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도하나 박아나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송도에서 댕댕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주목해 주세요. 송도에 이런 곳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자, 어떤 특별한 곳들이 우리 댕댕이들을 위해서 준비되어 있을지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월월! 난 소형견이니까. 월월! 월월! 우리 댕댕이들의 number one 핫플은 바로바로 도그파크죠. 야, 이런 게 준비되어 있는 거 보면 송도는 진짜 댕댕이들의 천국이 아닐까 싶은데요. 진짜로 댕댕이들이 갈 수 있는 장소, 시설들이 진짜 많아요. 송도 도그파크는 작년 5월에 개장을 했죠. 도그파크 입구에는 강아지들의 다양한 정보들이 펜스에 쫙 설치되어 있는데요. 강아지들의 촉각, 시각, 후각, 청각에 대한 정보는 물론 전 세계 강아지들의 특징과 발달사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잠깐! 여기서 기억해야 될 점이 있죠? 이곳 도그파크는 강아지 크기에 따라서 입장할 수 있는 공간이 다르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출입구에 보시면 기준표가 있거든요. 40cm가 넘으면 이쪽으로, 넘지 않으면 이쪽으로. 우리 댕댕이가 중소형견인지 대형견인지 먼저 파악을 하고 입장하는 게 좋겠습니다. 댕댕이들이 신나게 놀 수 있는 도그파크 시설은 오르락 내리락 경사대와 뫼비우스 슬로프, 강아지 터널, 음수대, 그늘막, 물놀이 시설 등 다채로운 시설이 마련돼 있습니다. 도그파크는요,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 아이가 격하게 놀고 싶어한다, 이럴 땐 도그파크로 go go! 다음은 커낼워크 가을동에 위치하고 있는 강아지들의 유치원 아소비 퍼피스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소형견들만 입학을 할 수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우리 댕댕이를 보내면 사회성도 길러주고요. 강아지들끼리 운동하면서 놀 수도 있고 daycare까지 해준다고 하거든요. 강아지들이 여기 가면 어떻게 지낼 수 있을지 우리 대표님께서 직접 얘기를 해주신대요.
네, 여기는 소형견만 전문으로 하는 유치원이고요. 유치원 운행하는 것과 이제 병행해서 유치원 등록된 친구들만 이제 호텔 서비스까지 이용 가능한 곳입니다. 인천에서도 송도가 뭐 공원이라든지 이런 녹지들도 많고 이제 반려견들하고 보호자분들이 살기가 제일 좋은 데라서요. 이쪽에 이제 유치원 같은 시설들이 없는 거 제가 확인하고 이쪽에서 이제 유치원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일반적으로 유치원을 표방하는 곳들 대부분이 애견 카페라든지 미용 혹은 병원 이렇게 이제 겸해서 아이들을 낮에 그냥 맡아만 주는 이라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는 독립된 공간에서 강아지들하고 이제 관리사들만 교육하고 이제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라 그 점이 좀 다른 부분이죠.
글쎄요, 뭐 이제 <laughs> 문 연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큰 에피소드라기보다는 그냥 전체적으로 강아지들이 이렇게 이제 생활하는 모습들이 사람들, 저희 어렸을 때 모습하고 많이 닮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많은 강아지들이 사회성이 좀 부족해서 다른 강아지들하고 어울리지 못하고 낯선 환경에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많이 받는 강아지들인데, 먼저 온 강아지가 이 다음 강아지들보다는 조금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들이 보이거든요. 마치 그러니까 선배 후배 같은 느낌을 받아요, 저희들이. 적응 못하는 강아지들도 그 뒤에 후배가 들어오면 뭔가 조금 의젓해진 느낌이 들고 하는 것들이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좀 재밌는 점인 것 같아요. 저희들은 그냥 소형견 전문 유치원이기 때문에 뭐 그 소형견의 기준을 정확히 어디다 둔다기보다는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뭐 작은 사이즈의 개들 중에서 그러니까 비숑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미니어처 푸들 정도, 그러니까 체중으로 치면 5kg, 6kg 정도 미만의 이제 강아지들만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뭐 이제 이용 안내 같은 것들은 아소비 퍼피스라고 뭐 포털 사이트라든지 뭐 기타 SNS, 인스타그램 같은데 검색하시면 나오기 때문에 그쪽에서 안내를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우, 대표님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다. 조만간 저하고 공동 진행도 한번 하시자고요. 자, 여기 시설도 정말 좋고요. 환경이 쾌적해서 아, 이런 곳이라면 우리 아이를 맡길 수 있겠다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이 아소비 퍼피스 오전 8시 반에 문을 열고요. 저녁 7시까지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수업하는 시간이 무려 7교시까지예요. 나보다 집중력이 좋아, 아이들이. 이 정도면 맡길 수 있지 않나요? 수업료는 종일반 45,000원, 반일반 20,000원. 이 요금은요, 유치원 정기권에 등록한 강아지들 한정이라고 하네요. 또 한 가지 정액권도 있는데요. 10회 40만 원, 15회는 50만 원, 20회는 60만 원이니까요. 점점 더 저렴해집니다. 오늘의 컨텐츠가 있게 만들어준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오크우드 호텔인데요. 반려견이랑 같이 숙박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많은 분들께서 그런 곳이 있냐고, 거기가 어디냐고 하셨거든요. 오크우드 호텔은 네, 바로 그 더위사냥 빌딩이죠. 포스코 타워에 있습니다. 호텔 객실에서 바라보는 바다view와 city view. 진짜 낭만적이지 않나요? 36층부터 65층까지 호텔층으로 ocean view와 city view 그리고 park view까지 감상할 수 있는 호텔로 유명한데요. 여러분, 1박이라 하더라도 가족여행 가려면 우리 댕댕이가 눈에 밟혀서 못 가잖아요. 그래서 저 아는 분은 굳이 캠핑을 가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송도는 걱정이 없습니다. 마음 편안하게 댕댕이와 푹신푹신한 침대에서 주무실 수 있어요.
이곳 오크우드 호텔에서는 전 객실 모두 반려견 동반이 가능하고요. 댕댕이의 몸무게 제한은 12kg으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청소비가 요구가 되는데요. 가격은 66,000원이라고 하네요. 이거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럼 우리 댕댕이들이 기다릴 만한 시간, 좀 편안한 힐링의 시간, 산책을 좀 해볼까요? 이제 여긴 다 아실 것 같아요. 송도의 센트럴파크인데요. 여기에서 또 강아지들이 편안하게 힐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센트럴파크는 넓게 펼쳐진 잔디와 나무들, 그리고 호수까지. 또 공원 안에 있는 한옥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 딱 사서 댕댕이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가질 수도 있겠죠. 커피 한 모금, 바람 한 모금. 산책하다가 좀 지쳤다 싶을 때는 센트럴파크의 마스코트, 바로 수상보트. 와, 우리 아이하고 수상보트를 타고 마지막까지도 힐링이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요, 최근 들어서 잔디밭에 배설물들이 많이 발견되고 있다고 해요. 산책도 좋겠지만 우리 아이가 실례한 그 배설물 처리는 다음 이용객들을 위한 매너입니다. 꼭 지켜주실 거죠? 자, 오늘 우리 댕댕이들 데리고 도그파크 갔다가 아소비 퍼피스 가서 왈왈 놀기도 했다가 또 오크우드 호텔에 가서 잠깐 쉬고 센트럴파크 가서 산책까지 완벽하게 코스를 마무리했는데요. 어떠세요? 우리 댕댕이들의 엄마 아빠들이 정말 도움이 된다, 정말 좋았어 라고 생각하시길 제발 바랍니다. 제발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아시죠 여러분? 월월! 아니요, 난 소형견이니까 앙! 앙! 이 정도.